번술사 저중마 상대는 어떻게 해야되냐고? 안해봤는데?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응. 정말 막대야 되지 않을까? 어. 아님 니하아라도 어. 일단 할수 있는 거다 해봐야 될것 같아 일단 첫 패는 어차피 정해져 있잖아 자갈발... 정해져 있잖아 그쵸 복관이 좋다 근데 내가 저주 흑마를 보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피니셔가 좀 애매한 것 같던데? 아, 뭘 흑이야? 아! 망했는데? 아, 진짜 망했는데? 아니 근데 뭐 물론 이걸 안 집었어도 이걸 아 아껴 써야 됐다고 이거를 어짓말 치지 마 근데 아니 뭘로 극마를 예상해서 1턴간헐천는안 한다 다음부터 하지 말죠 하면 안될것 같아 어, 진눈깨비 쓰면은 하고 안 하고 없으면 하지 말자 살려줘. 아니아니 아직 안 졌어 안 졌어. 야졌나 센데 깡팬데 그냥. 네 명치에만 안 들어오자. 왼쪽에 쏴줄 거지? 잠깐만요. 이거 미리 하나 쏘고 가자. 여기 들어가면 기분 나쁘니까. 여기 쏴줄 거지? 믿고 있다. 이거는 혼소차 고르고, 천리안을 뒤에 골라서 바로 혼소차를 연코 만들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죠? 믿고 있다고! 왼쪽! 까 아! 뭐야? 이거는 두 번째 거는 고르는 것도 랜덤이네. 아직 몰라. 근데 아직 몰라. 근데. 몰라. 몰라. 이거는 그냥 한턴 사는 거고, 바텀에 독사 있는 거 같이 보여주네. 좋네요. 아, 몰라. 몰라. 지금 분리해. 거의 다 졌어요. 근데 사실 거의 다 졌지. 이거 어떻게 이겨? 다음이 혼소차인데. 자, 여기서 내가 탈려면은뭘 해야 돼? 여기서 기깔나는 카드. 그, 5만화 안쪽에 기깔나는 카드. 6만화 안쪽에. 그냥 눈사태나 잉무가 제일 좋긴 하네. 도전? 그렇게 도전! 야! <laughs> 해냅니다. 이 어려운 거를 또 제가 해냅니다. 어, 그러면은. 얼리고, 투드로 바로 땡겨버리죠, 그냥. 한번더 눈사태? 까비. 다음 들어오고 눈사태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걸 잡긴 해야 되는데. 어이구, 저런. 어, 잠깐만요. 어이구, 저런. 왜 이렇게 잡게, 이거? 와, 이걸 잡네? 아이, 잠깐만. 뭐해, 너? 뭐하 아, <laughs> 나 잠깐만요. 너 잠깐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잡자. 이거 되게 거슬려요. 이거 세상에서 제일 거슬리는 카드. 그리고 여기서 생체 발광 뽑아서 다음 턴에 광역 이딜, 생체 발광, 진눈깨비 생체 발광. 어, 다음 턴에 구만하긴 한데. 자, 이거는 잡죠? 이거는 잡고. 그러니까 지금 생체 발광을 건져올지 말지가 좀 고민이야. 인양할지가 말지 고민인데 하자. 더 좋은 거 있으면 좋지. 하지만 더 좋은 카드는 없었고. 교환하고. 그 정도만. 그러니까 더 좋은 카드. 예를 들어서, 브루칸. 아, 저거 왜또3 체력이야. 어, 졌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은 얘한테 죽잖아. 볼로 하나만 더 꺼내면 4 3 2 하면 아3대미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3대미구나 아, 저2대미인줄 알았어. 리 죄송합니다. 아, 동기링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 막아 주면서 아, 나를 못 믿었어. 어. 나를 못 믿었어. 아니, 나두당했으니까2대미인줄 아, 알았는데. 아, 플러스이지. 맞아. 안 돼! 더셈 빼고 다 자람! 아, 이거, 버프 사기다, 이거. 카자쿠, 카자쿠산, 카자쿠스. 어, 이제는 진짜 갈 때가 됐나요? 도발! 오호씨 <laughs> 너무 재밌어. 혹시 그, 속공 양심 너무 없었구요 나 미래가 없잖아 근데 대신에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이거 켈레세스잖아 그쵸 아, 저 켈레는 사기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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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떡하죠뭘 어떻게? 평생 정리만 하다가 게임 끝나겠는데, 잠깐. 응? 봐도. 버 번화법은 몇 딜이에요? 4 2금이면 7뎀? 7뎀. 10 4 5대 아, 저거 진짜 사이카드잖아. 근데 저 인양하는 거. 그쵸. 부르칸 되나? 부르칸 있으면은 편하게 나겠... 7코 5호 쓰냐? 3드로? 교환할까? 이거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도토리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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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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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그게 맞지. 자. 교환하면서. 번화. 이거 그거잖아. 어디에 있든지 일일부여. 미리 쓰는 판단 어때? 너무 좋아. 야, 이걸 이겨? 이거 이건좀 레전드인데? 안 돼! 아, 졌는데? 아니 아직 안 졌어. 가능해. 가능해. 할수 있어. I can do it. I can. 아, 괜찮아. 괜찮아. 필드로 이기면 돼. 근데 미리 쓴 거는 후회 안 합니다. 필드 몇장먹겠죠 여섯 장? 먹겠죠? 6장? 6댐 받아라! 동상으로 풀어주면서. 깨끗해졌네. 오히려 좋은 거 아냐? 니 뭐, 이상한, 뭐, 빛도 안 나고 깨끗, 깔끔하게 그냥. 어? 어? 생명력 대신 쓸수 있어, 너? 판단 잘 해. 와... 저거 몇 장이나... 나 와... 아... 조치 선수 이거를... 해낼 수 없죠. 어, 이거를 해낼 순 없고... 해내는 줄 알았으나... 도발은 역치 쓰는 게 맞긴 해. 행체별광다 빠졌으니까. 진, 나제샤리. 아, 조치선수, 이거, 해, 내나요? 와, 그, 82 멀록술사에 얻어맞고, 82 멀록술사에 얻어맞고, 이걸 이긴다. 이거 진짜 영화다. 와, 82 멀록술사에 맞았단 말이야. 저육땡이 영상도 한번 보고 가세요. 아, 구독도 부탁드려요.